오늘 낭독할 책은 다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조윤제, 고전 연구가, 경희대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하고 삼성전자 마케팅실 삼성영상사업단 스타맥스에서 근무했다. 이후 출판계에 입문해 오랫동안 책을 만들었으며 지금은 책을 쓰고 있다. 네, 목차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 장 천명미상, 마지막 순간까지 멈추지 말고 성장하라. 이 장 화광동진, 물들이고 싶거든 먼저 물들어라. 삼 장 위도일손, 매일 하나씩 보태고 매일 하나씩 비워라. 네. 자, 처음부터 낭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페이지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왜 공부하는지를 알기 위해 공부한다. 학이 시습지 부력, 부력열호, 유붕자원박래 부력락호, 인부지 이불은 부력군자호. 때때로 때우고, 어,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않은가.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는다면 또한 군자답지 않은가. 네. 학이 시습지 부력열호. 아, 굉장히 유명하죠. 네. 자, 맹자는 자신의 책 맹자에서 군자의 세 가지 즐거움을 말했다. 부모 형제가 무고한 것, 하늘을 우러러 부끄럽지 않은 것, 그리고 천하의 영재를 찾아 가르치는 것이다. 맹자의 정신적 스승인 공자가 따로 군자 삼락에 대해 말하지는 않았다. 다만 예문에서 군자의 세 가지 즐거움에 대한 공자의 생각을 엿볼 수는 있다. 바로 학문, 소통, 겸손이다. 예문이 더욱 특별한 까닭은 논어에 실린 첫 번째 글이기 때문이다. 물론 논어는 공자와 제자들의 언행과 행적을 순서 없이 모아서 기록한 책이라 가장 먼저 나오는 글이라고 해서 특별하다고 할 수는 없다. 하지만 의도했든 아니든 이 글은 충분한 의미를 갖고 있다. 공자 철학의 핵심이자 논어라는 위대한 책을 꿰뚫고 있는 주제를 집약해서 말해주기 때문이다. 논어의 제일 편의 제목은 이 문장의 앞 두 글자를 따서 학이편이라고 한다. 다산은 학이 시습지에 대해 이렇게 보충해서 알려준다. 학은 가르침을 받는 것이고 습은 학업을 익히는 것이다. 시습이란 수시로 익히는 것이며 열이란 마음이 쾌한 것이다. 다산은 열을 주역 쾌쾌의 쾌의 뜻과 가깝다고 보았다. 둑을 터서 물이 잘 흐르게 한다는 뜻으로 오늘날 장애물이 제거된다는 말이 여기서 비롯되었다. 막힌 물이 잘 흐르고 장애물이 사라질 때 바로 공부의 즐거움을 느낀다.
공부가 힘들고 답답하다는 세태에서 다산의 해석은 특히 새겨볼 만하다. 공부란 새로운 것을 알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하고자 하는 노력의 축적이다. 그래서 공부의 의미를 제대로 알면 공부 자체가 통쾌해진다. 당연히 공부하는 시간이 기다려질 수밖에 없다. 아이는 물론 어른도 마찬가지다. 요즘 새벽잠을 물리치고 새벽 공부에 열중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까닭은 이러한 공부의 의미를 깨달았기 때문일 것이다. 즐겁지 않은 공부는 공부가 아니다. 양나라 유학자 황가는 시습을 공부의 시기라고 해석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일생을 두고 시기에 맞게 하는 것, 일 년을 두고 시기에 맞게 하는 것, 하루를 두고 시기에 맞게 하는 것이다. 예기에 실린 구절을 근거로 나름대로 해석한 것이나 이에 대해 다산은 단호하게 반박했다. 아니다. 시습이란 때때로 익히는 것이다. 음악을 배웠으면 음악을, 외우는 것을 배웠으면 외우는 것을, 활쏘기와 말 몰기를 배웠으면 활쏘기와 말 몰기를, 글쓰기와 셈을 배웠으면 글쓰기와 셈을 익히는 것은 모두가 학업을 익히는 것이다. 그리고 다산은 우리가 절실하게 알아야 할 중요한 배움의 요체를 밝히며 이렇게 결론을 맺는다. 학이란 알기 위한 것이며 습이란 행하기 위한 것이니 학이 시습은 지와 행이 함께 나아가는 것이다. 후세의 학은 배우기만 하고 익히지 않기 때문에 기쁠 수가 없다. 벗이 멀리서 찾아온다 구절을 두고 공양전 주례 등에서는 붕을 함께 동문수학하는 사람이라고 해석했다. 주다, 주자도 역시 벗이란 동류 같은 부류라고 같은 부류라고 해석했다. 하지만 다산의 해석은 달랐다. 붕이란 뜻이 같고 서로 의사가 합치되는 사람이다. 어찌 반드시 동문만이겠는가? 다산은 지연과 학연에 얽매이지 않고 함께 바른 길을 가는 일을 벗이라고 여겼다. 그리고 자식이 해석한 벗의 의미를 자신의 삶에서 분명히 보여준다. 다산은 같은 시기 흑산도에서 귀향했던 둘째 형 정약전과 서신을 교류하며 함께 학문을 완성시켜갔다. 치열하게 학문의 시비를 가리고 미심적인 것은 서로 의논하고 삶의 지혜를 나누고 어떤 때는 고된 귀양살이의 어려움에 위안을 구하며 서로 의지했다. 다산은 여유당 전서의 한 편이 이루어질 때마다 형에게 보였는데 정약전은 매번 답을 했다. 내가 이 경지에 이르게 된 것은 너 스스로도 알지 못할 것이다. 아, 도가 천년 동안 없어져서 온갖 장애물에 가려 있었으니 헤쳐내고 끊어내어 그 가려 있는 것을 환하게 하는 것이 어찌 진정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랴. 다산이 해낸 일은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늘의 도움이라는 것이다. 이처럼 동생의 학문적 성취에 대해 매번 경탄과 칭찬과 격려로 힘을 줬던 형을 두고 다산은 지기라고 칭했다.
누군가 나를 알아주고 내가 누군가를 알아준다는 것, 이것이 진정한 벗의 의미다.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는다는 구절에 대해 다산은 중용의 성기성물을 빌어 해석했다. 여기서 성기성물이란 중용의 핵심적인 덕목 가운데 하나인 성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다. 성은 자신을 완성하는 성기와 남을 이루어주는 성물이 함께해야 비로소 완성된다. 다산은 이렇게 해설한다. 이 장은 성기성물의 전체를 말한 것인데 앞부분의 절은 성기에 관한 것이다. 이미 자신을 완성했을 때 남들이 그것을 알고 따른다면 즐겁지만 남이 알지 못해 나를 받들지 않더라도 성내지 않는다. 이는 성물에 관한 평가의 권한이 나에게 달려있지 않음을 밝힌 것이다. 배우고 행함은 성기, 자신의 학문과 수양을 이루는 일이다. 이로 인해 남들이 나를 알아주고 멀리서 좋은 벗들이 찾아오면 함께 즐거움을 나눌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이룬 성취를 다른 사람이 반드시 알아주지는 않으며 그에 대해 서운해할 필요도 없다. 나를 평가하는 권한은 내가 아닌 남에게 달려있기 때문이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까닭은 그 사람이 우둔해서일 수도 있고 반대로 내가 모르는 스스로의 부족함 때문일 수도 있다. 이유야 어찌되었든 누군가 나를 몰라준다면 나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 더욱 정진해 나가는 동력으로 삼으면 된다. 다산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공부는 나에게 무엇인가? 지금 나는 무엇을 위해 공부하고 있는가? 지식은 있으나 머릿속에만 머무는 사람. 능력은 있으나 도덕적인 뒷받침이 없는 사람. 남이 알아주기를 바라며 높은 학식을 드러내는데 급급한 사람은 공부의 의미를 찾지 못한 것인지도 모른다. 무엇보다도 공부가 즐겁지 않다면 그것은 진정한 공부가 아니다. 공부란 내가 왜 사는지에 대한 이유를 찾고 그것을 삶에서 실천하는 과정이다. 그 결실이 삶에서 드러날 때 우리는 그것을 행복이라고 부른다. 공부는 나를 알아감으로써 나를 사랑해 나가는 과정이다. 나의 깊이를 아는 사람은 오직 나뿐이다. 유자왈, 기위인 야효제 이호범상자, 선의 불호범상 이호장란자, 미지유야 군자무본 본립이도생 효제야자 기위인지보여.
사람됨이 효도하고 공경하면서 윗사람을 해치기 좋아하는 사람은 드물다. 윗사람을 해치기를 꺼리면서 난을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자는 없다. 군자는 근본에 힘쓰니 근본이 바로 서면 도가 생겨난다. 효도와 공경은 인의 근본이다. 학, 이. 공자의 제자 유자가 한 말이다. 사기에 따르면 유자는 공자가 죽은 후 제자들이 공자의 후계자로 지명하고 스승으로 삼은 인물이다. 장대한 외모를 닮았다는 이유에서였는데 그 뒤에 제자들의 물음에 제대로 답하지 못해 물러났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는 사기의 저자 사마천이 시중을 떠도는 여러 잡설을 옮겼을 뿐이라는 반박이 많다. 공자의 제자들이 단순히 외모가 닮았다는 이유로 스승으로 삼았다는 것도 어불성설이고 의미 유자는 그 학문과 수양의 경지가 뛰어났다고 여러 고전에서 전해진다. 주자는 그의 언행과 기상이 공자를 닮았다고 말했고 맹자에서도 거듭해서 유약은 지혜가 있어 성인을 닮았다고 언급하고 있다. 예문에서도 그의 경지가 잘 드러내고 있는데 잘 알려진 본립도생, 근본이 바로 서면도가 생겨난다는 구절을 통해 인의 이치를 밝혀준다. 구절의 앞부분에서는 모든 일의 근본이 곧 효도와 공경이라고 말하고 있다. 윗사람을 해치는 일이나 반란은 모두 근본을 지키는, 지키지 못하는 사람으로부터 일어난다는 것이다. 다산은 이렇게 해설해준다. 장난은 시역과 반역으로 난을 일으키는 것을 이른다. 춘추시대에는 난을 일으키는 자가 많았는데 당시 군주들이 이를 근심하면서도 해결할 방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유자가 이렇게 말했다. 네, 오늘은 다산의 마지막 질문의 일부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출판사는 청림출판입니다.